아, 린아 해보세요. 린아 뭐하고 있어? 깜짝 놀랐는데. 이게 뭐야? 칫솔인가요? 엄마는 이빨 닦는다고 그러는데 이빨도 없는 어금니 쪽으로만 가는구만. 그치?
잇몸도 닦아야 되는 거예요.
침만 흘리고 있어요. 갑자기 뭐가 들어왔어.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앙앙.
치카치카지, 치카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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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카, 치카, 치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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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아직은 몰라요. 엄마가 해주는 건데 장난감을 줘놓고서는 이빨 닦는다고 그래요.
엄마가 해주는 거 싫어해요. 혼자 하는 거 좋아해요.
<laughs> 어금니로만 빨고 있어요. 혓바닥으로 핥고 있어요. 맛있나봐요. 이거 보고 엄마는 이빨 닦는다고 그랬구나. 아, 여기까지.